안녕. 인사해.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요. 저희 집 강아지는요, 제가 카메라만 켰다고 하면은 도망가 그냥. 왜 그런 거지? 이거 보이세요? 무서운가? 왜 그런지 몰라. 다이어트 한다고 잔트렉스 블루 하나 먹어보고 있거든요. 식욕 억제랑 체지방 분해? 몰라. 그냥 먹고 있어요. 근데 이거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요거 그냥 밥 먹기 전에 먹고 있어요. 한 알씩. 많이 먹으면 엄청 별로래요. 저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맛있게 해 먹거든요. 너무 극한의 식단은 안 해요. 이 곤약김밥을 우선 계란을 이렇게 풀어줘요. 하나 깨서. 요렇게 5개씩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끼, 이렇게 한 끼인 거야. 다 먹으면 안 돼. 다 먹으면 뭐 어떻게 돼? 돼지 된다고. 명란 두부 마요 소스거든요. 이거를 올려요, 이만큼씩. 내가 좋아하는 수박을 짠! 왜 그냥 김밥에다가 이렇게 먹는 것보단 당연히 적게 나가지 않을까요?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. 지금 저는 3일째 해먹고 있어요. 무슨 맛인지 그냥 다 느껴지잖아. 뭔지 알잖아. 아는 맛이 제일 무서운 거 알죠? 다이어트가 중요한 거야. 급하게 먹지 않게. 수박 먹을게요. 우리 강아지 나왔어요. 에이? 뭐야? 카메라가 무서운가 봐. 이상해. 무슨 마음인지 알 수가 없어. 강아지 좀 물어봐야 되겠다. 왜 그러는지 좀 얘기 좀 해봐야 되겠어. 강아지! 올라와봐. 인사해. 여기다 보고. 아니, 왜 카메라 들이대면은 그냥 가는 거야? <laughs> 무서운가 봐, 카메라가. 짠! 제가 이번에 <clears throat> 블랙핑크 노래 있잖아요. 콘서트 버전으로 막 나왔길래 신곡이 그거 보고 진짜 완전 물음표 한 100개였거든요. 살짝 그거 같은 거야. 조성모 다짐. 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. 근데 음원 나오고 나니까 역시 블랙핑크야. 너무 좋은 거야. 뮤직비디오 완전 B급 감성에다가 미쳤다 아니야. 저 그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니 근데 요즘 뭔가 사람 그 뭐지? 가수들 보면은 이런 두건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두건 스타일? 그리고 저 그 영서 있죠, 영서. 제가 그때는 뮤직비디오 그거 커버했긴 했는데 영서도 보면은 이거 봐봐. 이렇게 두건 쓰고 있고. 그리고 나 얼마 전에 남자 아이돌도 두건 쓰고 있는 거 봤거든? 요새 뭐야? 이 그건가? 유행이야? 근데 그런 두건이랑 <clears throat> 있어야 되는데 태국에서 그때 샀던 코끼리도 있고, 제가 여행 가면은 그 탑 나시 그 뭐야 스카프로 탑 하려 했다고 샀던 이것도 있거든요. 저 파란색, 하늘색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혹시 필요할 건가 싶어서 샀던 이것도 있어. 머리 장식? 깨끗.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컨실러부터야 베이스부터야? 근데 저는 베이스하고 컨실러 그냥 그 위에 하거든요? 컨실러 하고 나서 베이스 하니까 다 없어지던데 나는? 아닌가? 내가 못해서 그런가 화장을? 두건 메이크업 치면 되나? 두건 메이크업. 나 파란색이니까 이런 외국 언니 느낌 해도 좋겠다. 귀여워. 성형할게요. 윤곽하겠습니다. 네. 성으로 못 드렸어요. 지금 윤곽 수술 중이거든요. 어때요? 없어졌지? 얼굴이 좀 갸름해진 것 같지 않아요? 아, 맞다. 제가 진짜 어릴 때 쓴 노트 발견했거든요. 이거 보여요? 보지 마셈. 개킹받음 그냥. 이 공책은, 이 공책이래. 이 공책은 보여요 글씨? 이 공책은 2007년도에 스타트. 완전 개오타쿠라고 몇 번을 말했거든요. 보여? 이거 오랑고교 그 사교클럽이거든요. 그 오랑고교 사교클럽 그 노래도 가사도 다 적혀있거든요. 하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봐. 캐릭터들 분석까지 해놨어. 킹받 진짜 이 짓을 이만큼이나 해놨거든요. 쌍눈썹, 쌍눈썹. 아우씨. 저 렌즈 진짜 잘 낀다 아니에요? 이건 사기야. 너무 이쁜데?
뭔가 너무 다 파란 것 같잖아요? 어디다 갈아입고 왔어? 아니, 이 색깔 있거든요? 이게 나... 나 갈색이 더 이쁜데. 나 그거 같은데? 래퍼 여친? 두건을 하는 거를 좀 배워야 되겠다. 이걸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더라고. 쓰는 방법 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했어. 이 실핀을 감춰야 돼. 아니, 나 여기가 마음에 안 드는데. 비 오니까 살짝 미친 사람 같아. 비 와가지고 너무 심심해서 돌아버린 사람. 템은 알려서 사놓은 게 진짜 많거든요. 나중에 해야지. 아! 내가 지금 이렇게 해놓고 갈 데가 없는 게 참. 뭐 갈 데가 있어도 이렇게 안 나갔을 듯. 저 평상시에 하고 다니는 걸 보면은 진짜 <laughs> 너무 귀엽죠. 제대로 했는지 핀터레스트 언니들 좀 다시 확인해볼게요. 저 제대로 했어요. 방금 핀터레스트 언니들 보고 컨펌 받았거든요. 나는 조금 더 힙했으면 좋겠네. 요요요요요요 요거 붙여줘야지. 아, 제발. 우후. 입 밑에도 하나 붙여볼까요? 눈썹 위에도 하나 붙여볼까요? 근데 눈썹 위에 두 개씩 막 붙이던데. 두 개 붙여야지. 개 힙한데? 눈 밑에도 막 뚫는 사람 있잖아. 거기 해볼까요? 살짝 그 얼굴 혈자리. 마음에 들어. 아, 근데 이거 머리 이거 뭐야? 딱 됐어. 딱 됐어. 안녕.